제가 이 센터를 운영한 지가 3년 차인데 늘 어르신들의 그 인지 수업에 해왔던 작품들을 모아서 전시회를 해왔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했고요. 1년에 한 두 번 정도 항상 해오고 있습니다. 이 전시회를 하게 된 이유는 어르신들의 작품들을 저희가 모아놨다가 이렇게 전시를 하니까 어르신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고 본인들 하신 그 작품들에 대한 성취감도 또 느끼시고 또 그 전시회를 하면서 저희가 먹거리 파티도 같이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그 하루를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몇 월 정도 예상하세요?
가을 한 10월 정도. 예.
지금 주변에 계신 분들이 많이 구경하러 오시나요?
예. 예, 예. 동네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셔요. 아, 여기서 이런 수업을 하는구나 하고 굉장히 유심히 보고 가시기도 하고 그러셔요. 그리고 밤에는 저희가 또 이 등을 밝혀서 아주 대낮같이 환하게 하고 있으니까 어르신들이 또 운동하고 가시면서도 보시기도 하고 이 동네에 또 다른 어떤 밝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센터를 운영을 하면서 참 느끼는 것은 자격증은 참 누구나 습득을 하고 요건을 갖추면 습득을 하고 갖추기가 쉽지만은 어르신들의 어떤 섬김, 존중 뭐 그런 부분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결코 아무나 할 수 있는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물 흐르듯이 어르신들과 함께 같은 연령대로서 같이 공감하면서 해나가기 때문에 어르신들의 어떤 그 행복이라든가 이제는 웰다잉이라는 단어도 가끔씩 말씀을 드리면서 그냥 오늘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가자고 말씀을 드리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